2295일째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내란 종식은 시급을 다투는 문제입니다. 내란 무리들은 12.3 계엄이 수포로 돌아간 후에도 2차 계엄을 획책하기 위한 모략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충돌과 폭동, 테러를 통한 유혈 사태로 전시 사변 요건을 충족하여 비상계엄을 다시 일으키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준동했습니다. 하나의 지도가 119 폭동이었고 쉴 새 없이 쏟아졌던 HID와 블랙요원의 테러 공작 제보가 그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내란을 반대하는 우리 민중은 윤석열 하나 탄핵시켰다고 시간을 벌었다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일관하게 경고했습니다. 더 죽기 직전인 내란 무리가 그 어떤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내전을 유일한 살길로 여기고 책동하고 있는 것이 대선 기간 벌어진 쿠데타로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내란 무리가 내전 책동을 벌이고 있다는 것이 유효한 상황에서 버젓이 정치 권력을 휘두르며 활개치는 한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정은 보장될 수 없습니다. 동유럽에서 시작한 3차 세계대전의 폭풍이 서아시아를 거쳐 동아시아로 넘어오기 직전에 위험천만한 상황입니다. 제국주의의 탐욕으로 시작한 전쟁들은 각자의 전장에서 확전의 기로에 놓여 있고 제국주의 호전 세력이 주전장으로 삼고 있는 동아시아는 개전의 고비를 넘고 있습니다. 제국주의 호전 세력과 그 죽은 친미파쇼 내란 무리들이 벌이는 전쟁 책동을 우리 민족과 우리 민중의 힘으로 막아낸 것이 작년 9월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우리 민중을 전쟁의 한가운데로 몰아넣는 세력에 맞서 우리가 더욱 가열하게 투쟁합시다. 전쟁 정세를 돌파하는 힘은 오로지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 민중에게 있습니다. 언제나 세상의 주인으로서 굴함없이 투쟁한 우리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민주당도 멈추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투쟁!
그러니까.